안녕하세요. 몰랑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몰랑 채널입니다. 오늘은 일상, 우리 꿀랑이, 옐로타, 우주의 일상을 알아볼 거예요. 아침 8시입니다. 꿀루앙 함 잘 좋았다. 야, 이나, 이나.
미안, 얘가 늦잠을 많이 자서.
아, 몇 시에 잤는데?
예, 새벽 5시인가.
뭐라고?
아니야, 뻥이야. 사실 12시?
12시라고?
<laughs> 아니, 오전 9시쯤에 잤어.
그래? 나는 10시에 잤는데.
응. 그래?
근데 왜 늦게 일어나는 거야?
아, 나는 잠자는 걸 좋아해. 근데 놀이하는 걸 더 좋아해 하긴 하지.
그래. 그럼 이제 아침밥 달라고 하자.
응? 응.
아침밥을 먹을 거예요.
아, 아침밥 먹고 싶은데 치킨 요리사니까 치킨을 먹고 싶네. <laughs>
안 됩니다. 오늘은 오레오 시리얼이에요. 자, 그러면 오레오 시리얼을 드리겠습니다. 우와,
아, 맛있겠다.
꿀랑이와 옐로타는 김밥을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쩝쩝쩝쩝쩝쩝쩝쩝쩝 하고 이제
쩝쩝쩝쩝쩝. 휴, 다 먹었다. 아주 배가 불러 꿀랑. 꼭.
<laughs>
너무 많이 먹으면 야, 배부르냐?
나는 이제 어린이집을 가야 돼.
아, 그렇지.
그러면 갔다 와. 응, 엄마 같이 가. 알았어, 내가 데려다 줄게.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도 안녕.
우리 이제 놀아자. 그래, 그래. 꿀랑이 언니랑 놀고 싶기도 한데 어쩔 수 없지. 그렇긴 해.
블럭놀이 하자.
그래. 으자자자.
의지는 뭐 만들지? 옐로타는 뭐 만들지? 고민, 고민.
나는 이거 찾았다. 이거 운전할 때 쓰는 거 같은데.
조금 있으면 완성됩니다. 우리 완성됐어요.
와, 재밌겠다, 여기.
와!
응? <laughs> 뭐지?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지만 만들 수 있는 만큼 만져보았어요.
잠깐만, 나 좀 봐봐.
<laughs>
<laughs>
계속 넘어지잖아. 에이, 왜 언제 거기로 갔니?
언니가 잠깐만. 언니는 안 되잖아.
하긴 내가 몸집이 크긴 하지. 아, 근데 갑자기 따분해졌어.
응?
우리 인형놀이나 할까?
그래?
인형을 가져달라고 하자, 이모.
잠깐.
가져왔다. 우리는 이걸로 뭐 가지고 놀까? 아,
아, 블록 어때?
좋아, 좋아. 가져다 주세요. 이제 다 가져왔으니까 놀자.
예.
인형이 인형을 가지고 놉니다. <laughs>
<laughs> 인형이 인형을 가지고
이제 오조조조 <laughs> 뚜뚜뚜.
근데 이거 뭔가 좀 허전한데?
너 그런가?
응. 아, 이거 어때? 안녕하세요. <laughs> 저 코디, 새로운 코디.
나는 옷이 없어.
나는 새로운 코디가 완성됐습니다. <laughs> 아, 더 새로운 코디가 있는데 잠깐만 빌려줘. 떼댄 떼댄.
<laughs> 와, 너무 웃겨.
아야, <laughs> 코끼리 꼬리. 근데 뭔가 좀 허전하지 않아?
허전? 뭐가? 이상한 게 뭐가 없나?
꼬르륵
언니 뱃속에서 뭐가 들려?
꼬르륵.
응? 응? 뭐가 방금 전에 뭐가 들린 것 같는데.
아, 배움을.
우주는 배가 고픕니다.
<laughs>
점심 식사 대령이요.
나 참고 있었는데 집사. 나 너무 배고파, 배고파. 먹은 다음에 놀래.
그래야지. 지금 나왔잖아. 나는 수프. 히히.
겨우 수프 한 그릇이야?
나는 치킨 <laughs> 세 <laughs> 다리 3개 커다란 걸로.
잠깐만! 오늘 매뉴 진짜 치킨 냈잖아. 그리고 치킨 아주머니들이 해줬는데 진짜 치킨 해줬네? 우와!
아까 아침에 치킨 아주머니가 있었지.
근데 치킨을 먹네.
그러게. 이제 먹어.
잠깐만!
어?
무서워.
뭘까?
저 아주머니, 아주머니들이 사라졌잖아. 그 아주머니들이 사라져가지고 그 아주머니를 잘라가지고 먹은 거 아니야?
뭐라고 아주머니라고 <laughs> 저게? 아까 그 치킨 아주머니?
응.
무슨 소리야?
그거를 그 아주머니를 잘라서 먹은 거 아니야?
무서워. 근데 언니 먹긴 할 거야?
응.
<laughs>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영양소분이지만 맛있으니까 먹을 거야.
아, 그렇구나. 나도 한 입 핥아 먹어볼래. 난 이빨이 없으니까. 꽤 맛있네.
맞아.
그치? 근데 나 지금 배고파서 못 참겠어. 먹어야겠어. <laughs> 먹습니다.
렛.
와, 다 먹었다. 꾹!
딴지, 딴지. 언니, 넌 로봇 갖고 놀자.
응? 뭐야, 갑자기 무슨 소리지? 유! 소화겸 점토놀이 시작! 네, 점토놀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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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엽엽엽엽엽엽.
너 먹어?
<laughs> 깨끔. 난 만들 거야. 내가 더 점토 많이 쓸래. 나와.
잠깐만! 나 치킨 안 쓰고 한번 해봐야지. 잠깐만.
똑똑똑똑똑똑.
잠깐만.
똑똑똑똑똑똑똑. 잠시 후 다 만들어집니다. 다 만들었다. 어때요? 전청당에서 나오는 주얼리 젤리랑 이거는 화분이에요.
아빠, 예쁘죠?
우주가 아주 열심히 만들었답니다.
얘기가는요, 이거, 응? 뭐지?
어? 눈이 떨어졌어. <laughs> 아, 거기 있다. 다행이다. 휴. 그리고 하나는 전천단에 나오는 컨트롤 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네모에다가 그냥 컨트롤 케이크라고만 쓰면 돼요.
맞아요.
히히. 다 됐다. 히히.
<laughs>
우주는 꿀랑이 언니를 데리러 갈 거예요. 옐로타.
근데 선생님, 근데 선생님을 만나니까 닭을 먹고 싶어지네요.
허허, 우리 종족을 먹겠다고. 안 돼.
아, 우주야, 그래. 우주야, 옐로타 살려줘.
뭐야, 갑자기 왜 나와? 내가 벨 누르려고 했는데, 아, 갑자기 무서운 일이 있었어. 자, 그럼 집으로 가자, 가자. 우리 이제 자자.
응, 잠깐만.
그래.
이것 좀 하고.
모두들 누웠습니다.
나는 베개가 있어.
지지지지 지지지.
<laughs> 징글렀어.
점점점점.
징글렀어.
우리들은 이제 저녁밥을 먹고 싶다.
근데
저녁밥 주라.
저녁밥을 왜 이렇게 근데 밥을 왜 이렇게 많이 먹지?
이번에는 점심밥이 아니라 저녁밥 대령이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오렌지 주스다.
<laughs>
꿀꺽꿀꺽꿀꺽.
너는 근데 고작 주스밖에 없어요? 과일 주스?
고작 주스라니, 이건 엄청 귀한 주스라고.
아, 언니 말이 안 되지.
맛있어. 그러게 나는 이렇게나 많은데.
난 이렇게 있는데.
오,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쟤는 고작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나 봐.
그럼 이제 먹자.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 떡볶이의 마지막은 국물이지. 야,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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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꽉! 맛있어.
얘들아, 뭐해요? 양치질이랑 그래요, 목욕을 해야지. 잠시 후 목욕하게 됩니다.
포크가 남아있네.
자, 이제 치카치카. 그러니까 양치질 하자고. 엄마 닦아주세요.
자,
꿀랑이부터.
자, 시작.
우주방정.
입 막고 치카치카.
입등음악.
됐어. 우리 꿀랑이 됐고. 우리 옐로타.
옐로타는 입 막고. 칫솔이 너무 작아서 힘드네. 다 했어요.
어이구.
아, 짜증남. 울어서.
제일 우주방정 심함. 줄맛.
아, 우주가 제일 힘들다니까? 옐로타가 더 동생인데 옐로타가 더 용감하네.
이제
됐어, 잘했어, 잘했어. 우주. 아이고, 착하다.
그럼 과자를 주어야죠.
안 돼. 알았어, 귀에다 넣어줄게. 근데 꽉 지금 먹지 마, 과자는.
네, 자, 그럼 이제 목욕해야 돼. 일단 옐로타부터 목욕 시작 시켜주세요.
옐로타
옐로타 간지 간지 간지러워. 간지를
세수. 손도 닦고.
다 됐어요?
응, 다 됐어.
예! 옐로타 완료. 이제 꿀랑이 차례입니다.
자, 꿀랑아. 우리 아주 착한 꿀랑이.
아파 잘잘 좀 살살 해. 살살 살살 좀 씻으라고. 안 아프라고. 아우 진짜.
꿀랑아, 그러면 목욕 더 늦게 끝나.
에?
나는
꿀랑! 숨도 안 쉼. 꿀랑이는 아마도 목욕을 빨리 끝내고 싶었나 보다.
됐다.
목욕 빨리 끝냈다! 예! 꿀랑이 완료. 이번엔 우주 시작.
우주야, 우주, 이거 씻는데 계속 떼부리면 더 늦게 끝난다.
우주 홉! 꿀랑이와 똑같습니다.
우와.
아마 빨리 목욕을 끝내고 싶은가 봅니다.
다 씻었어.
으기! 빨리 끝났다!
아우, 우주 착하네. 다 됐어요.
우주 완료. 마지막으로 친구들은 마지막에 잠이 자기 전에 TV를 봅니다.
와, 재밌다. 오, 재밌다.
조금 있으면 다 보게 됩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저녁 9시입니다. 모두들 잠이 듭니다. 꿀랑이는 뒤척이다가 10시에 잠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몰랑 채널이었습니다. 혹시 잊으신 건 아니겠죠? 바로 바로 구독이랍니다. 좋아요도 더하기 합니다.
싫어요, no, no. 싫어요 해주지 마세요. 그런 사람 있더라 저 혼냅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까지가 일상이었습니다.
경고합니다.
몰랑이 일상은 재밌어? 혹시 옐로타 일상은 재밌어? 혹시 우주 일상은 재밌어?